그때도 속인 거네. 희망사항을 그걸 진실인 거냥 말해?
그 앉아 계시는 선생님들하고 존경하는 대표님들하고 진짜 먹고 살기 힘들잖아요. 저도 그냥 편하게 좀 삽시다. 내 두 달짜리 진짜 쌍둥이에 있는 아빠예요. 가들하고 좀 텔레비 봐야 되는데 이게 뭡니까 이거. 선생님 한 명 때문에 아들 지금 천사백 명 몇천 명이 달리갖고 지금 지랄병 하고 있잖아요. 진짜 편하게 좀 삽시다. 하나가 죽어야지 그 이 이슈가 됩니까?
아니 그러니까 이 조건에서는 이 조건에서는 나중에 좋은
선생님 지금 존경하는 선생님 제가 다시 말씀 제가 절해야 돼요. 우리 아파트 저 진짜 잘 지어주시면 감사합니다. 그래갖고 제가 평생 절하고 살게요. 근데 왜 선생님 한 명 때문에 이거 다 개인 시간 뺏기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저 지금 수원에서 뛰어왔어요. 선생님하고 보려고 그날 대전에서 뛰어왔어요. 내 차는 물로 갑니까? 선생님 차는 물로 가요? 선생님 기름 어디서 나옵니까?
네, 알겠습니다.
우리 월급 아닙니까?
네, 네, 알겠습니다.
예?
예.
진짜 편하게 좀 갑시다. 진짜 편하게.
더 힘들어지기 전에
자, 네, 네, 네,
아들이 대기업 부장님이 와갖고 얘기할 때는 그냥 왔겠습니까?
원상태로 돌려놓으세요.
아니 그 왜 계약이 그렇게 급해?
팩트하고 법적인 책임 지려고 하는 거하고 선생님들이 그냥 입하고 있을
여태까지 몇 년, 몇 년
네.
때 그냥 했겠어요. 법적인 검토 다 하고 왔겠지.
기다려왔는데 아, 이 밑줄 그고 기다려?
근데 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약속이잖아요.
그렇지.
예? 포스코 야들은 네, 끝, 끝
자, 예, 제가 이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충분히
예, 뭐,
안 났어요. 끝나고 선생님 하루 종일 말씀하셔도 괜찮습니다.
우리 우리도 말씀하셨는데, 네, 네.
이제 울분이 나오고 그런데
그 무, 무슨 말씀하라고 자꾸 말씀하겠다는 거요?
여는 다시 한 말씀은 라돈을 집에 넣어놓은 애들이에요. 그러면 애들은 그걸 먹고 살아야 되는데 국회의원까지 올라가갖고 보상해줬는데 저그 집에 이십만 원 들어갔어요.
아니 저 대표님이 여태까지 이십육 년을 기다려왔는데 또 이, 이 밑줄 기다리면 안 되나?
이십만 원씩 내가 먹자고 얘들하고 먹자고 얘기하는 거예요. 저는 그냥 두 달 편하게 뻗고 살고 싶고 우리 애들이 여기서 저까지 뛰어가는 걸 원해요.
그렇습니다.
근데 왜 선생님이 여기 와갖고 태클 걸고 시루 걸고 왜 하는데요?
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?
진짜 편하게 가자고요.
응.
코로나인데 이게 뭐 하는 건데요 지금?
응.
이해가 도저히 안 되네.
빨리 진행을 해요.
상식임 상식. 나머지는 알아서 해. 진짜 이어서 또 헛소리 직직하면 진짜 한 명 죽습니다.
음, 음, 아니, 아니, 그,
그쪽이 죽는 게 아니라 내가 죽어 내가.
그, 네, 그, 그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, 그 저희들이 사업 구조가 나오지 않았던 것도 첫 번째로 내부적인 문제도 있지만 외부적인 요건 그것 때문에 있습니다.
하루 종일 말씀하세요.
그리고 지금 중요한 건 지금 중요한 건 빨리 청약자들한테 약속했던 부분을 추진하는 겁니다.
그걸 알 테니까 그렇지.
그리고 똑같은 품질로 하는 겁니다. 그리고.
아니, 똑같은
왜 회사가
일 년 지원은 일 년
하는 거예요.